안녕하세요. 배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금융기관이 미리 찍어둔 운전면허증 사진을 활용해 본인 확인을 한 것이 적절한지 여부가 문제된 사건에서 대법원이 부적절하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판결은 최근 급격히 늘어난 비대면 금융거래와 관련해 은행의 본인 확인 책임 범위와 한계를 짚어준 의미 있는 판례입니다. 사건의 원고 A씨는 2022년 여름 딸을 사칭한 보이스피싱 범인에게 속아 자신의 운전면허증 사진과 계좌번호, 비밀번호를 넘겨주었습니다. 심지어 원격 제어 앱까지 휴대폰에 설치해 주었고, 이를 이용해 사칭범은 은행에 A씨 명의의 계좌를 개설한 뒤 9천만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문제는 은행의 대출 과정이었습니다. 은행은 A씨 운전면허증 사진 파일을 제출받아 행정안전부 신분증 진위 확인 시스템을 거쳤고, 다른 금융사 계좌에 1원을 송금해 인증번호를 입력받고 휴대폰 본인 인증과 신용정보 조회까지 거친 후 대출을 실행했습니다. 이후 A씨는 자신이 직접 대출 약정을 체결한 것이 아니므로 채무가 존재하지 않는다며 은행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1심 재판부는 원고 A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은행이 고객이 직접 신분증 실물을 촬영한 사진을 제출받지 않았으므로 비대면 실명 확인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고 본 것입니다. 반면 항소심 재판부는 달리 판단했습니다. 비대면 실명 확인 방안에서 요구하는 것은 신분증 사본 제출이지 반드시 그 자리에서 촬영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라며 은행이 복수의 절차를 통해 본인 확인을 진행한 이상 의무 위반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대법원 역시 항소심의 입장을 그대로 확정했습니다. 대법원은 은행이 제출받은 운전면허증 사진이 사전에 촬영된 것이라고 하더라도 행정안전부 신분증 진위 확인 시스템을 거쳤다는 점을 고려하면 현장에서 즉석 촬영한 것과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시했습니다. 즉, 은행이 당시의 기술적 한계와 제도적 가이드라인 속에서 가능한 본인 확인 절차를 모두 거쳤다면 단지 사진이 사전에 찍힌 것만으로 실명 확인 의무 위반을 단정할 수는 없다는 결론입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은 비대면 금융거래에서 은행의 책임 범위를 명확히 하였습니다. 최근 금융사기 사건이 늘어나면서 은행이 실명 확인 의무를 위반했는지 여부가 자주 문제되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은행이 정해진 가이드라인을 충실히 이행했다면 기술적 한계로 인해 완벽히 차단하지 못한 부분까지 책임을 묻기는 어렵다고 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대법원은 금융기관이 운전면허증 사진 파일로 본인 확인을 진행한 것이 부적절하다고 보기 어렵다라며 은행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번 판결은 비대면 실명 확인의 법적 기준을 명확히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지만, 동시에 제도적 차원에서 보이스피싱 피해를 구조적으로 막기 위한 장치가 보완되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오늘은 금융기관의 비대면 본인 확인 책임과 관련된 대법원의 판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